여기는 포항입니다. 5박 6일 일정으로 경남으로 여행을 왔고요. 원래는 이제 2박 3일 일정으로 창원에서 아커스 멤버들과 이제 라이딩을 하기로 했는데 마침 이번 주에 좀 일도 없고 한가해서 혼자 먼저 며칠 내려왔습니다. 지금 차에는 로드 자전거와 브롬톤 자전거가 있고 내일이랑 내일 모레는 혼자 브롬톤을 타고 이쪽 일대를 좀 돌아보려고 합니다. 포항 죽도시장 근처에 숙소를 잡고 저녁을 먹으려고 나왔습니다. 지금 혼자 와가지고 뭘 먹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 시장을 좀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죽도시장은 예전에 한 두 번 정도 와본 적이 있는데 어차피 그때는 여럿이 와가지고 막 혼자서 식사할 때가 국밥 종류밖에 없을 것 같아서 밥을 먹고 차에 있는 자전거를 꺼내서 쓱 돌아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가볍게 물회 혼자 1인 먹으려고 합니다. 물회를 한 접시 시켰는데 물만 주는 거예요. 회 어딨냐고 물어봤더니 회는 좀 이따 나온답니다. 배가 고파서 정신없이 먹고 나왔습니다. 차에 가서 자전거를 꺼내서 자전거 타고 한 바퀴 좀 돌아보겠습니다. 그냥 호텔방에서 가만히 있기가 뭐해서 저녁 먹은 거 소화도 시킬 겸 자전거 꺼내가지고 차에서 여기 저 다리 넘어가면은 해안가가 있어요. 그래서 해안가 좀 들려서 뭐 차를 한 잔 마시고 오든가 해보려고 자전거 끌고 나왔습니다. 지금 서울은 한파예요. 여기 포항도 지금 온도가 마이너스 4도, 5도, 6도 정도 찍히더라고요. 그나마 서울은 너무 춥고 해가지고 경남권이 좀 따뜻하길래 이쪽으로 내려온 거예요. 저기 멀리 보이는 게 포항제철입니다. 포스코.
해안가 따라서 무슨 조형물이 있어요. 카페들도 있고 음식점들도 있고. 저 끝까지 한번 갔다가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 자전거 길이 있어서 굉장히 타기가 좋아요. 날씨 추운 거 빼고는 좋습니다. 밤에 너무 추워서 숙소 가서 따뜻한 물로 씻고 오늘은 좀 휴식을 취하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 일찍부터 자전거 탈 거예요. 아침을 먹고 가려고 숙소 주변에 보니까 24시간 하는 소머리 곰탕집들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근데 어디가 맛집인지는 모르겠어요. 다 비슷비슷할 것 같습니다. 지금 포항 시내에서 나와서 구룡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구룡포랑 호미곶 쪽을 자전거 탈 예정인데 발이 시려워서 발에 핫팩을 붙였습니다. 지금 여기는 구룡포입니다. 사실 자전거 타기는 엄청나게 추운 날씨인데 영하 5도고 바닷가라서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체감 온도는 더 높아요. 더 낮아요. 여기서 호미곶까지 한번 갔다가 호미곶 가는 길입니다. 삼정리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도 엄청나게 춥습니다. 저 빼고 관광객 두 팀 봤어요. 두 팀. 일본인 가옥에서 그래도 이 추운 날에도 관광을 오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커플이 차에서 내려서 사진 찍자마자 30초 만에 춥다고 차에 타고 가버렸고, 지금 호미곶 방향으로 미친 듯이 역풍이 불고 있어요.
다시 주차해놓은 구룡포로 복귀 중입니다. 이제 출발했는데 다행히 이제 가는 길은 바람이 뒤에서 불고 있어서 그 바람 소리도 크게 없고 자전거도 등바람 맞고 좀 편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동해안 자전거길 타고 쭉 가볼 생각입니다. 도로 쪽으로 나갔는데 가깝긴 한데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가지고 그 국도가 쭉 트인 곳에 있거든요. 그나마 해안길로 가면 건물들이랑 이렇게 우거진 데들이 있어서 중간중간 바람을 막아줍니다. 일본인 가옥거리 다시 왔는데 여기 아까 보니까 국수집들이 있어서 국수 좀 먹고, 검색해서 찾은 곳이 여기가 아니고 저쪽 앞이었습니다. 주차해 놓은 쪽까지 가야 되는 것 같아요. 큰 길로도 갈 수 있는데 골목 구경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룡포는 과메기가 유명하고 일본인 가옥 골목이 유명합니다. 여기 동백꽃 필 무렵 드라마도 찍었던 곳이어가지고 관광객들이 좀 있네요. 국수집이 문을 닫아서 여기 제가 주차했는데 길 건너편이 시장이더라고요. 그래서 자전거를 정리하고 시장 가서 점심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에서 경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한 40km 정도 되고 거리는 꽤 가깝네요. 황리단길 공영주차장에 일단 주차를 하고 황리단길을 좀 자전거로 한 바퀴 가볍게 돌아볼게요.
경주 교촌마을에 지금 월정교에 왔습니다. 제가 경주에 거의 6, 7년 만에 왔는데 황리단길도 오랜만에 왔는데 되게 많이 변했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황남빵인데 황남빵 사러 왔습니다. 경주 오면 매번 사가지고 가는 빵이에요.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 Hello to my loneliness. I guess that ignorance is bliss. Take me back to before the new. I take it out of cue. Innocence can be a young man's game. Signed up for the hall of shame. I wish I knew.
이제 경주를 출발해서 창원으로 가고 있습니다. 창원에서 3박 할 예정이고, 창원 라이딩 함께할 형님네 집에서 3박 예정인데, 일행들은 내일 저녁 때 오고요. 저는 내일 일찍, 하루 일찍 이제 내려가서 1박을 더 하고, 내일은 진해랑 부산에 가덕도 있어요. 가덕도를 제가 자전거 타고 가본 적이 없어서 가덕도를 한 바퀴 돌고,
I like to be way more patient. Stay up, I feel so outdated. How can we look the other way? Sun is
이제 부울권에 들어오니까 차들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always hard at first glance. I don't wanna, but I know I gotta do it. The truth is hard to swallow. I think I'll chew it.
자, 지금 창원 감계지구에 왔고 저녁을 먹으려고 오늘은 막창 대창을 먹기로 했습니다.
그 위에서 했는데 되게 많아. 이거를 섞어야 돼, 여기다. 섞어서 찍어 먹어.
매콤 소스 만드는 거야?
몇 개 먹으라고 해서 먹고.
양념을 해놓으면 고기 비린 맛을 뭔가 그 양념으로 감춘 것 같아서.
근데 그게 비린 맛이 나니까 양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완전 생이라서
생이라서 이거는 굳이 그럴 이유가 없는 거야.
되게 깔끔하다. 맛있어 맛있어.